아라야, 방콕 묵상해야지.
어? 방콕 묵상? 와, 방콕 묵상! 집에만 있어도 심심하지 않아요. 방콕 묵상 있으니까요. 성경도 쓰고 문제도 풀고 매일매일 즐거운 활동도 해서 재미있어요. 아빠, 도마가 누구예요?
어? 자, 당황하지 마세요. 이럴 땐 유튜브 한성 차세대로 들어오시면 매일매일 성경 이야기를 보실 수 있어요. 자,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까?
네? 오십 일 방콕 묵상과 함께 예수님 이야기를 배워봐요. 미취학용, 취학부용, 그리고 언니 오빠들도 함께 필사하며 묵상하는 청소년용도 있어요.
오십 일 방콕 묵상.
한성교회 차세대라서 행복해요.